비닐랩, 뚜껑, 보관용기 필요 없습니다. 쿡앤쿡 실리콘 만능랩 하나면 끝! 밥 공기에 밥이 남았다고요? 그대로 착! 아직도 보관용기를 사용하신다고요? 남은 반찬도 보관용기에 옮길 필요 없이 바로 착! 씻어나온 야채도 볼채 그대로 착 덮어 냉장고까지! 뚜껑 딴 참치캔에도 착! 먹다 남은 수박에도 착! 일회용 랩 대신 쿡앤쿡 실리콘 만능 랩! 덮는 순간 쩔컥 붙는 신기함. 기울어져도 와, 흐르지 않고, 거꾸로 들어도 세상에 새지 않고, 우수한 밀착력, 빨려들 듯 초강력 밀폐로 음식 고유의 신선함을 오래오래. 전자레인지에서도 끝! 밥 데울 때, 모락모락 국 데울 때, 생선 쪄낼 때도, 새우 쪄낼 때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두나 간식도, 야채 데칠 때도 역시 만능랩! 아직도 비닐랩 사용하신다고요? 실리콘 만능랩이라면 환경으로만 걱정 없이 FDA 기준 적합, SGS 인증, 100% 식품 안전 인증, 안심재질 사용, 무독성 무양추의 건강함. 잘 맞지 않는 뚜껑 대신, 번거로운 보관용기 대신, 찢어지고 위험한 비닐랩 대신, 찢어짐 없이 사방팔방 쫙쫙 씻어 쓰고 삶아 쓰고 다시 쓰는 돈 버는 습관. 세계로 수출하는 품질. 컵 및 밥그릇용 소형 4개, 반찬 그릇용 중형 3개, 큰 그릇용 대형 2개, 총 9종 한 세트에 초대박가 29,900원. 주부님들, 남은 음식 어떻게 보관하세요? 보관용기에 일일이 옮겨 담으시나요? 그도 귀찮으면 쟁반이나 바가지로 철퍼덕? 일회용품은 편리하긴 하지만 찢어지죠. 엉켜붙어 애먹죠. 그래서 이제 살림의 여왕들은 만능랩을 쓰십니다. 쭉 당겨 착! 끝입니다. 얼마나 편합니까? 사용한 다음에는 물에 한 번 헹궈서 또 쓰고 다시 쓰고 계속 쓰시면 되는 거예요. 찢어지지도 않고 변형도 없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 이게 바로 돈 버는 습관 아니겠습니까? 냉장고, 냉동실, 전자레인지, 끓는 물 어디서든 사용 가능하고요. 거기다 인증받은 안심재질이니 더 볼 것 없겠죠. 실리콘 만능랩, 지금 주문해서 꼭 사용해보세요. 잘 맞지 않는 뚜껑, 번거로운 보관용기, 찢어지고 위험한 비닐랩은 잊으세요. 첫째, 다 덮는다. 밥 공기에 밥이 남았다고요? 그대로 착! 먼지 들어가지 않도록 컵에도 착! 아직도 보관용기를 사용하십니까? 남은 반찬도 보관용기에 옮길 필요 없이 바로 착! 신선하게 그때그때 드시는 식습관, 신선한 음식으로 건강을 지킵시다. 씻어나온 야채도 볼채 그대로 착 덮어 냉장고까지. 뚜껑 딴 참치캔에도 착!
먹다 남은 수박에 차! 둘째, 신선합니다. 덮는 순간 쩔깍 붙는 신기함. 기울어져도 와 흐르지 않고, 거꾸로 들어도 세상에 새지 않고, 막 흔들어도 걱정 없죠. 우수한 밀착력, 빨려들 듯 초강력 밀폐로 음식 고유의 신선함을 오래오래. 셋째, 전자레인지에서도 good! 밥 데울 때, 모락모락 국 데울 때, 생선 짜낼 때도, 새우 짜낼 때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두나 간식도 불이 닿아도 끄떡없고 팔팔 삶았으면 더 좋고, 차가운 냉장고에 꽁꽁 냉동실에서도 얼마든지 사용 가능. 세계로 수출하는 품질. 컵 및 밥그릇용 소형 4개, 반찬 그릇용 중형 3개, 큰 그릇용 대형 2개. 총 9종 한 세트에 초대박가 29,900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